내 이름은 앨리슨이고 나는 스너프 필름 스타야. 묻기 전에 말해두지만 내 이름을 검색한다고 해서 나오는 평범한 포르노는 아니야. 그건 내가 살해당하는 영상이야. 그런 영상은 어디서 찾냐고? 다크웹 같은 데겠지. 나도 몰라. 내가 죽는 장면을 직접 보고 싶진 않거든. 확실한 건 내가 쉰 편이 넘는 영상에 출연했고 그걸 유통하는 남자 말로는 내가 역사상 가장 많이 본, 가장 인기 있는 스너프 스타래. 그게 실제로 존재하는 직업이라면 말이지. 이쯤 되면 궁금하겠지. 어떻게 이런 일에 휘말렸냐고. 짧게 말하자면 사고였어. 아무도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살해당해볼까? 하고 결심하진 않잖아. 내 경우엔 아마추어 포르노 출연자를 찾는다는 광고를 보고 지원했어. 막 업계에 발을 들인 참이었고 페이도 꽤 괜찮아 보였지. 촬영지는 고급 주택가의 집이었고 전혀 수상한 느낌은 없었어. 완전히 정상적으로 보였지. 그런데 내가 선불로 돈을 요구했을 때 그 사람들이 갑자기 어떻게 죽는지 보고 정하자 라는 거야. 그 다음은 기억도 잘 안 나. 누군가가 날 붙잡았고 카메라는 돌아가기 시작했어. <clears throat> 죽는다는 건 수술 중에 마취로 잠드는 거랑 비슷해. 시작은 고통스럽고 무섭지만 심장이 느려질 때쯤엔 이상한 희열이 몰려오고 모든 소리가 사라지면서 불이 꺼져. 사후세계가 있는진 잘 몰라. 왜냐면 죽은 상태로 오래 있진 않거든. 꿈도 없는 잠 같아. 아주 짧은 어둠을 지난 뒤에 다시 눈을 뜨게 돼. 나를 죽였던 사람이 나를 숲에 묻으려 하던 순간 내가 깨어났어. 그 남자는 정말 여학생처럼 비명을 질렀지. 그를 진정시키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렸어. 방금 날 죽인 사람치곤 너무 놀라워하더라고. 결국엔 날 똑바로 보더니 말하더라. 너 스타가 될 거야.
죽는 방법에 대해선 자세히 말할 수 없지만 돈은 꽤 돼. 일반적인 포르노보단 훨씬 많이 벌어. 사실 나 말고 죽은 여자는 아무도 없어. 그게 내 장점이니까. 문제는 내 고용주가 죽음을 팔아먹는 사람이란 사실도 아니고 내가 매번 죽는다는 것도 아니야. 진짜 문제는 사람들이 날 알아보기 시작한다는 거야. 놀랍게도 날 알아보는 사람들은 너무나 평범한 사람들이야. 어두운 곳에 숨어서 여성 살해를 상상하는 그런 괴물들이 아니라 선생님, 의사, 심지어는 십 대 청소년들. 가장 충격적인 건 한 카페에 앉아있을 때였어. 어떤 젊은 아빠가 두 딸을 데리고 날 바라보더라고. 딸들은 초콜릿 머핀을 먹고 있었고 그 아빠는 날 계속 빤히 쳐다봤어. 왜 그랬는진 나도 바로 알 수 있었지. 내가 라떼를 마시고 있을 때 그는 내 옆에 와서 말을 걸었어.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죠? 그땐 그냥 편안하게 입은 상태였어. 헐렁한 티셔츠에 트레이닝 바지. 그리고 팔에는 펜타그램 문신이 보였지. 그는 내가 어디서 익숙한지 떠올리려 애쓰다가 문신을 본 순간 갑자기 얼굴이 하얘지더니 딸들을 데리고 황급히 나가버렸어. 솔직히 전엔 그렇게 눈에 띌 거라고 생각 못했어. 영상 속에 나는 죽었고 사람들도 그걸 믿었을 테니까. 문신이 나를 알아보게 만들 줄은 몰랐어. 그때 당시엔 흔한 디자인이라 했던 건데 말이야. 우리 엄마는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몰라. 친구들에게는 사업 잘하는 딸이라고 자랑하셨지. 뭐, 틀린 말은 아니야. 한 번은 엄마가 완전히 이성을 잃은 채 전화했어. 너 살아있구나. 살아있구나. 한참을 달랜 뒤에야 엄마는 숨을 고르며 말했지. 앨리슨, 순간 네 유령이랑 통화하는 줄 알았어. 경찰이 왔었단다. 양복 입은 사람들, 형사 같았어. 그 사람들은 네가 죽었다고 말했어. 피가 있고 테이프나 인터넷 어쩌고. 진짜 죽는 줄 알았잖니. 그날 밤엔 엄마 집에 가서 같이 잤어. 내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아니, 사실은 내가 스스로 살아있다는 걸 확인하고 싶었던 거였을지도 몰라. 시간이 지나면서 다소 진정됐고 나도 이 일을 그만두기로 결심했어. 애초에 오래 할 생각도 아니었고 마지막 영상만 더 찍고 화려하게 끝내려고 했지.
촬영날이 되었고 가는 길에 자꾸 누군가 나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 긴장 때문이라 생각했지. 이번에 찍을 작품은 너무 리얼해서 아무도 가짜라고 생각 못할 정도로 끔찍한 거였거든. 그리고 이게 마지막 영상이라니 더더욱 그럴싸했지. 죽는 건 분명 고통스럽지만 고통은 오래가지 않아. 이번엔 진짜 화려하게 죽고 싶었어. 그리고 그냥 그렇게 죽었지. 하지만 어둠 속으로 빠져드는 순간 어떤 요원들이 들이닥치고 양복 입은 남자들이 따라 들어왔어. 다시 깨어난 순간 나는 죽었던 방이 아니라 차가운 금속 침대 위였어. 수술실 같은 공간이었고 양복 입은 남자 둘이 있었어. 한 명은 웃고 있었고 다른 한 명은 지갑에서 돈을 꺼내 넘기더라. 이 친구랑 내기했는데 당신이 다시 살아날 거라고 했죠. 전 당신 팬이에요. 이번엔 진짜 위험하다는 느낌이 들었어. 몸을 일으키려는데 공포가 몰려왔어. 그들은 웃으면서 내게 환자복을 건네주더니 말했어. 어디냐고요? 아, 걱정 마세요. 죽이려고 부른 건 아니에요. 우린 면담실로 이동했고 그들은 내 앞에 앉았지. 당신들 누군데요? 전 여기 왜 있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저는 해리스 요원이고 이쪽은 버틀러 요원이에요. 에프비아이라도 되세요? 아, 비슷해요. 우린 씨아이에이입니다. 죽는 게 불법이라도 되나요? 그들은 진지하게 자세를 고치더니 내 앞에 사진 한 장을 놓았어. 당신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국가 안보와 관련된 문제예요. 사진 속 여자는 나랑 너무 닮았어. 스타일도 다르고 머리색도 달랐지만 얼굴형, 키까지 거의 같았지. 이 여자는 러시아 국방부 장관 세르게이 쇼이구의 아내입니다. 그래서 나랑 무슨 상관이죠? 그녀는 우리에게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편은 폭력적인 인물이고 이 여자는 도망치고 싶어 하지만 쉽게 놔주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요? 그들은 다시 날 바라보더니 말했어.
세르게이는 너무나도 강력한 인물이라 설령 그녀를 빼내도 안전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유일한 방법은 이 여자가 죽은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아주 리얼하게요. 그게 바로 당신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제야 퍼즐이 맞춰졌어. 음모론을 좋아하던 친구가 생각났지. 달 착륙도 스튜디오에서 찍었다고 믿던 녀석. 그러니까 제 능력으로 또 하나의 영화를 찍으란 말이네요. 요원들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지. 눈치가 빠르시네요. 마음에 들어요. 나는 다시 사진을 들여다봤어. 사진 속 여자는 억지 웃음을 짓고 있었고 눈빛은 슬픔으로 가득했지. 그런데 이거 페이가 어떻게 되죠?